살, 풍산이가 약 8살.
이야, 으른 가자 호랑이 불렀고요. 풍산과 범걸이는 만만치 않은 만남이 진행되고 있다. 완투 치고 있는 범걸. 자, 풍산과 범걸이는 한 만난 적 있나요?
예, 풍산과 범걸이는 그 민속 경기에 두 번 만났어요. 예, 1승 1패입니다. 이곳 의령에서는 2022년도에 범걸이가 이겼고 또 3개월 후에 함안대에서는 풍산이 이겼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기는 소는 유리하다. 자, 범걸 이 소들은 한번 싸워봤기 때문에 뭔가 해볼 만하다는 두 마리의 만남이 진행되고요. 자, 풍산. 자, 범걸이 완투 치면서 저는 툭 아라차.
자, 이 양측 선수는 한치의 양보가 없습니다. 자, 풍산은 전국대회 1등을 4번 한 소입니다. 예.
어쨌든 뭐 잘못 때렸다면 신고하죠.
예, 이 범걸이는 참 비운의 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참 정말 좋은 소인데 막 화랑이라든지 베개 부대치가지고 정말 운이 좀 달달했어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센 놈이 있으면 또 더 강한 놈이 생기고, 어쨌든 만남은 만만치 않은 만남에 대가리 툭툭 치나 아차 완투 치나 범걸.
자, 이 범걸이는 그 얼짱을 보면서 얼짱놀이를 잘하는 소고, 예, 이 풍산은 아주 그 머리가 영리해가지고 지능적인 힘겨루기를 하는 소입니다.
자, 한 방 한 방 때릴 수가, 이게 때릴 수가 있나요? 잘못 때렸다면 신고합니다 지금.
자, 이 한강급이지만 뼈대가 아주 크죠. 예,
으라차 돌치는 풍산.
몸무게가 약 800kg가 한계 체중인데, 사실 뼈대는 범걸이가 더 큽니다. 예.
소들은 새가 빠지 싸우는데 강정들은 박수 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열을 때 열을 때 함성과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잘 왔죠?
이런 경기는 100경기 중에 한 경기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경기입니다.
사실 이런 경기를 7순이나 8순 때 한 경기 붙인다면 한 500만 원 들죠?
500만 원도 안 될걸요.
안 될까요?
예, 한 돈 1,000만 원 넘게 줘야 됩니다.
자, 집 앞에서 한번 붙여볼까요? 아파트 앞에서?
예, 저하고 한 내기를 할게요.
알아차!
자, 이 선수들 중앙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죠. 우수한 소들은 중앙에서 별로 벗어나질 않아요.
사실 이런 소를 아파트에 키워야 된다. 개 키우는 것보다는 엄청 낫다. 이런 소 한 마리 아파트 키우면 돈 됩니다. 아파트 소 키우는 사람이 없어요 요즘.
자, 하여튼 이 두 소가 민속대회에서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느 소가 상대를 돌려 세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눈을 마시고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알아차 돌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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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라. 참말로 박수 안 친다.
자, 전에는 뭐 나이가 8살, 10살 하면 나이가 많고 백전노장이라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창 이제 힘쓸 나이죠. 자, 범거리와 풍산, 풍산과 범거리 한강급에서는 최고 소들입니다.
자, 지금 그렇죠. 내가 내다는 소들이 만난 시간은 3분 11초를 가면서 대가리는 열이 살살 나고 공격처럼 와, 풍산이 밀고 나가면 범거리가 대가리를 딱 누르면서 브레이크를 잡을 게 눈에 보이겠죠.
자, 들어가라, 풍산. 자, 이 소들이 3년 전에 두 번을 경기를 했는데 기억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자.
아마 기억은 못할 거예요. 예.
어쨌든 말든 이 소들은 오늘 심지를 뽑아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경기죠.
예, 이 경기는 이벤트입니다. 이 경기는 이기든 지든 내일 경기는 없어요.
자,
예, 이벤트 경기입니다.
가자.
자, 아주 우수한 소 한강급. 원래 이 한강급이 가장 쟁하는 체급입니다.
이 소들이 이제 가운데서 싸우는 이유가 여기서 물러나면 불리하거든요. 저 자리가 맹강자리라고 딱 대가리를 파묻고 가운데 벌꾸디스만 싸우고 있는 게 눈에 보이겠죠.
예. 예, 이 가운데 계속 맴도는 것은 우리가 씨름할 때 가운데에서 벗어나면 삿발을 빼앗기는 것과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양측소 신중한데요.
가자. 자, 이 두 마리는 한 번 잘못했다가는 시급잔치합니다.
자, 예, 한 번 실수는 끝입니다. 예. 자, 양측 소들 다 상당히 아주,
그렇죠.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자, 아주 소 관리가 잘 돼 있죠. 뭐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들은 약 80kg만 돼도 이게 옆에 보면 멋이 많이 잡히는데 저런 소들은 엄청나게 지금 운동을 했기 때문에 몸매가 잘 빠져있다. 지금 전화기에 라이트 켜고 계시는 분 전화기 꺼주세요.
자, 저희들이 이 방송을 할 때 민속 경기 성적만 소개를 합니다.
민수씨, 심판님.
뭐 다른 뭐 제가 알아요. 어디서 뭐 했는지 아는데 민속 경기만 소개를 해드리는 걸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전통놀이의 문화한마당 정말 좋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가자. 이제 소들을 이렇게 밀어붙일 때 관중 여러분들은 함성과 박수가 필요합니다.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고,
자, 양측 만난 시간 5분 25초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국민들이 말만 안 들으면 군수님이 고생을 하는데 좀 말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말 그 이벤트 경기답게 아주 수준 높은 경기를 펼치고 있는 풍산과 범걸.
제발. 아차, 저 아차.
자, 이 번거리 정말 전에 그것도 번거리가 있었어요. 아주 참 우수한 소가 있었어요. 자, 이 풍산이요, 요즘 뭐 아주 성적이 좋은 소죠.
돌리라, 돌리라. 자, 번거리도 만만치 않아요.
풍산은 2022년부터 2025년까지 매년 한 번씩 1등을 했어요. 2022년도에는 네, 함안, 그 다음에 창녕.
가자! 자, 김 잡았나요? 풍산이 잡았나요? 가자, 가자! 못 간다. 가자. 이럴 때 박수 치는 게 사람이 할 짓이다.
자, 풍산은 작년에 또 보은, 네, 금년에 또 창원, 매년 1등 딱 한 번씩 했어요. 예. 자,
와, 참 잘한다. 이것들이 싸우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밥을 달라, 돈을 달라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박수와 목소리를 먹고 사는 소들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풍산과 이 번거리는 전국대회를 그리 많이 출전 안 해요. 1년에 뭐 한 두어 번 그렇게밖에 출전을 안 하는 소입니다.
자, 두 마리 만든 시간 7분 넘었습니다. 10분대, 10분대가 참 좋은데요.
자, 이 한강도, 예, 한계 체중은 약 800kg 정도 되는데요. 아, 지금 아주 신중해요.
아, 조금 전에 번거리를 잡았는데 풍산이 상큼 돌아다니면서 니는 몰랐지. 그거 돌아다니는 풍산의 센스 정말 머리 좋습니다. 옛날에는요 공부 못하고 니 소대 어디가 샀지만은 지금은 절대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자, 이 박진감이 넘쳐흐르지만 이제 여러분들께 여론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예, 번거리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풍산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거는 뭐 좀 주체적인 농간이에요.
두 번 다친 사람은 정신이 없는 사람이다.
예, 풍산이가 예, 어령소라고 박수가 사실은 좀 많이 나오네요.
두 번 다친 사람은. 네. 야, 이게 뭐가 조금 있네.
자, 이 의령의 대표주자, 풍산 김해의 대표주자, 번거리. 자,
이건 딱 물어보면 돼요. 군수님이 봤을 때 풍산이 이길 것 같습니까? 번거리가 이길 것 같습니까? 말없이 풍산. <laughs> 역시 뭐 그렇죠.
양측소 그 뿔각이 비슷해요.
아,
비녀행 오플인데 원래 저 비녀행 오플 소가 좋아요. 정오플은 소가 잘 뛰어요. 저 비녀행 오플은 방어도 잘하고 짱머리도 잘하고, 비녀행 오플이 뭐 훌륭한 소가 많죠. 화랑이라든지 뭐 금복이. 비녀행 오플이 보통 성적이 좋아요.
비녀의 왕포는 어쨌든 대가리만 숙이면 유리하기 때문에 앞으로 숙이면 유리하다는 거죠.
예, 그 정오플은 좀 목이 약해요. 이 비녀행 오플은 아주 목 힘도 좋습니다. 자, 이 어느 소가 이길까요? 자, 예, 지름이 35m입니다.
자, 가나요? 자, 은소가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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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자, 이 곽현수님이자 응원 힘이 셉니다.
가나요?
예. 자, 역시 벙거리.
아, 벙글이 약한 모습.
예.
자, 벙글이 약한 모습을 보였어요. 자, 풍산이 벙글이 약한 모습.
예.
아차! 9분 29초.